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국제 노루즈의 날을 아십니까? 삼월 이십일일, 바로 오늘인데요. 노루즈의 날은 유엔이 제정한 국제기념일로 봄의 첫날을 축하하고 자연의 새로움을 기뻐하는 날이라고 합니다. 발칸반도에서 중앙아시아에 이르기까지 약 삼억 명이 이날을 전후해 축제를 연다고 하는데요. 노루즈의 날은 한 해의 새로움뿐 아니라 화해와 평화, 연대의 가치를 증진하자는 취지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도 꼭 필요한 정신이 아닐까요? 봄이 주는 새로움이 사회 곳곳에 더해지길 바라면서 CTV 뉴스 시작합니다. 총회 군선교부가 한국교회의 군복음화를 위해 신임 군목 아홉 명을 파송했습니다. 군선교 사명을 받은 이들은 군종 목사로서의 공식적인 교육과정을 시작합니다. 자세한 소식을 현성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회 군선교부가 꿈과 사랑의 교회에서 신임 군목 아홉 명을 위한 파송 예배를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파송된 목사들은 앞으로 군종 목사로 양성되기 위한 교육과정을 밟게 됩니다. 예배에서 설교를 전한 유광철 군선교부장은 신임 군목들에게 군복음화의 사명을 강조하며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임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군선교회와 합동군목회 등 관계자들도 격려의 말을 전하며 군종 목사의 길이 쉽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굳게 붙들고 나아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팔려온 자가 아니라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를 품고 제가 필요로 하는 일을 하기보다는 저를 필요로 하는 곳에서 정말 장병들을 위해서 헌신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신임 군목들은 삼월 이십칠일부터 육군 학생 군사학교에서 오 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뒤 육군 종합행정학교에서 직무교육을 이수하고 오늘 유월 말 정식으로 임관할 예정입니다.
우리 군선교부에서는 군선교회와 군선교사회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이분들을 최대한 지원할 것이고, 이번 신임 군목 목사님들, 기존 목사님들, 군선교사님들이 정말 힘을 얻어서 군선교의 새로운 부흥을 일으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총회 군선교부는 이들의 군선교 사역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CTV 뉴스 현성혁입니다.
총회 신학부가 서울 경기 지역을 필두로 지역별 신학 세미나를 시작했습니다. 총회 신학정체성위원회가 함께한 이번 세미나는 신학과 교회를 주제로 개혁주의 교회론과 교단의 신학 정체성 확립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국교회가 직면한 현실을 진단하고 개혁교회에 나아갈 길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된 신학 세미나는 탈기독교화와 축소사회라는 시대적 과제 속에서 교회의 본질을 되새기는 시간이 됐습니다. 첫 강사로 나선 충현교회 한규삼 목사는 축소사회를 대비하는 신학과 목회의 융합이라는 발제를 통해 삶의 현장에서 순교적 정신으로 살아가는 훈련과 일터 사역자 양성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땀과 눈물을 흘려라. 이게 순교신앙의 맥이에요. 열심히 일하면서 땀을 흘리고 그 땀만 흘리는 게 아니라 눈물도 흘려라.
대신대학교 임종구 교수는 개혁주의 관점에서 본 현대교회의 위기와 대안을 주제로 한 강연을 통해 탈성경적 시도에 대한 우려와 함께 교단의 신학적 정체성과 정통성 수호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신학부의 지역별 신학 세미나는 사월 영남과 유월 제주로 이어지며 신학포럼은 칠월 십일 총회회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주는 백구 회기 총회의 중간감사가 진행된 한 주였습니다. 감사부는 중간감사를 통해 총회에서 발생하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면밀히 검토함으로써 총회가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고 밝혔습니다. 삼월 십칠일부터 오 일간 진행된 중간감사는 총회 본부와 총신대학교, 총회세계선교회, 기독신문 등 주요 기관과 상비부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감사부는 헌의안 관련 행정처리와 편목 과정에 대한 진행 상황 등 회기 중간기를 맞은 총회 운영 전반을 심도 있게 다뤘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감사부는 고압적인 게 없이 감사는 감사로 바르게 진행하고 또한 잘한 부분을 칭찬과 격려를 해주시고 또한 잘못된 부분을 지적해서 바른 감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부는 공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통해 감사보고서를 작성할 것이라며 감사 결과가 좋은 기관에게는 포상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감사부가 제백구 회 총회에서 수임받은 서울신학교 특별감사건은 활동을 마친 상태입니다. 특별감사 결과 총회 규칙 불이행, 이단 사이비 의혹, 공금대출 문제 등 총체적 부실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엄중한 처리가 예상됩니다. 총회 교회자립개발원이 미래자립교회를 위한 목회 역량 강화 플랫폼을 마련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설명회 이후 많은 교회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 생소하게 여기시는 목회자들이 있어 씨티비가 교회자립개발원 김태훈 교육팀장을 오피니언에 초대했습니다. 교회자립 온라인 교육 플랫폼과 권역 플랫폼에 대한 쉽고 명쾌한 설명 들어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김태훈 목사입니다. 어, 제일 한주교회를 담임하고요. 어, 지금 칼빈대학교에서도 교수로 활동하고 총회 교회 자립개발원에서 교육팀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정말 원하는 거, 정말 목회 잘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 목회 역량 강화를 어떻게 시킬 수 있을까, 또 도와줄 수 있을까 고민해서 저희가 플랫폼을 만들게 된 겁니다. 모든 플랫폼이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아, 기존의 어떤 주입식의 방식이 아닌 우리가 직접 참여하고 또 직접 경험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교회 자립 온라인 플랫폼은 아, 우리 목사님들이 목회에 필요한 다양한 기술과 방법들을 이렇게 소개해주고 교육해주는 방식입니다. 저희가 총 사 학기로 이렇게 구성을 하고요. 에이아이를 통해 어떻게 설교 준비를 할 수 있지? 아, 우리 목회자들 국가에서 어떻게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온라인으로 성도들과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 그 외에 실제적으로 필요한 그 내용들을 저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분들이 그냥 가입만 하면 이렇게 보고 또 다른 과목을 듣고 조금 좀 강제적인 부분을 놓아서 내가 들으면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게 그렇게 구축했고요. 또 이것이 권역에 있는 현장 목사님들과 연계를 해서 온라인 강의를 듣고 내가 소속된 권역의 현장의 목사님들의 강의를 듣고 또 이들과 멘토 관계를 맺어서 목회적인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구축을 했습니다. 어, 권역 자립 플랫폼은 의지를 갖고 있는 목사님들이 한번 모여보자는 겁니다. 함께 자립 의지를 불태워보자. 혼자는 너무 외롭습니다. 그런데 함께 모이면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그 시간을 낼 만한 컨텐츠를 저희 본부에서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장년부 설교 네 편, 주일학교 설교 네 편. 어, 이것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요. 우리 교회에 맞게, 나에 맞게 이것을 수정해서 내가 사용할 수 있고, 또 우리 목사님들이 모이면 매달 책 한 권과 그리고 이제 그 달에 해당하는 목회 인사이트가 있는 정보지를 제공해줘서 목회 현장에 대해서 치열하게 논의하며 또 어떻게 목회에 적용시킬까 논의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들에게 최적화된 인공지능을 비서로 들여서 정말 재밌게 목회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그렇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한 목사님이 어, 내가 이 시스템을 하고 싶다 그러면 권역에서 권역 아카데미를 실시할 겁니다. 그곳에서 현장 강의와 더불어 온라인 교육 강의를 들으실 거예요. 그래서 수료를 하시면 아, 이거에서 그치지 말고 나는 좀 모여서 목회 역량을 강화하겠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권역 플랫폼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분들이 모여서 나중에 뭐 다양한 세미나나 아니면 우리끼리 모여서 뭐 수련회를 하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더 지원해 주는 거죠. 저희가 이제 축적한 데이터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 모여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권역별로 프로토타입으로 여러 개를 시도를 해봤는데 한 그룹은 저희 교회에서 금요일마다 모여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짜장면 <laughs> 먹으면서 그렇게 모였거든요. 그래서 함께 목회 의지를 다지고 또 설교도 같이 준비하고 그러다가 참 감사하게도 한 교회는 자립까지 해서 얼마 전에 총회에서 자립 우수 교회로 또 시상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이백여 명의 목사님들이 벌써 강의를 들으시고 이 학기를 좀 빨리 들으면 안 되겠냐, 이제 이런 문의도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 권역 코어 그룹 같은 경우는 지난번 세미나 때 신청을 받았는데 다섯 개 권역에서 벌써 이백, 백이십 명의 목사님들이 우리 모여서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의지를 다지고 계셨고요. 원주에 계시는 목사님들 한 열다섯 분은 벌써 본인들끼리 모이고 계시대요. 그래서 그 자료들을 좀 먼저 줄 수 없냐, 이렇게 말할 정도로 관심이 그렇게 뜨겁습니다. 저 역시도 미자립 교회의 시간들을 거쳐왔습니다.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데 한 번도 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한 번이라도 손맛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우리 목사님들의 마음이 그렇다고 생각해요. 정말 목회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으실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목회자들에게 최적합한 에이아이 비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재밌게 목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도 최선을 다해 준비할 테니까요. 목사님들 용기를 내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야, 정말 목회할 만하다 할 수 있도록 저희 교회 자립개발원이 함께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자립교회 목사님들 파이팅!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기독신문사가 창간 육십 주년을 맞아 교단 산하의 노회들과 뜻깊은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노회와의 간담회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며 소통하는 귀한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특별히 기독신문을 향한 각 노회의 진심 어린 조언과 바람은 기독신문이 나아갈 길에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기독신문은 노회와의 만남을 통해 더욱 발전된 모습을 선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국 노회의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열린 마음으로 기독신문 씨티비를 환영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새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